안녕하세요. 가평 장용숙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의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의 토지 면적은 도로를 포함하여 약 사백칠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전과 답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향은 남향입니다. 오늘 토지는 큰 도로와 가까워 접근성이 좋고 인근 하천과 버스 정류소가 도보 이 분이며 전원주택을 짓거나 가설건축물을 두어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실 분에게 추천드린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를 둘러보실까요? 오늘 토지는 평지에 있어 주변이 막힘이 없고 남향의 햇살이 비쳐 채광이 좋으며 토지 모양도 반듯한 편이라 사용하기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오늘 토지의 경계 부분입니다. 오늘 토지는 어떠셨나요? 큰 도로와 가까워 접근성이 좋고 인근 하천과 정류소가 가까워 주변 환경이 좋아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 좋은 오늘 토지에 대한 정보와 가격은 아래 더보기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근 하천을 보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평 장용숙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